아주 지독한 클태기입니다. 분명 재밌긴 한데 클라이밍도 가기는 하는데 옛날같이 재밌지는 않고 뭔가 좀 그렇습니다. 지겨워지는 시기가 무조건 찾아오게 되는데요. 원정 클라이밍, 킬터보드, 문보드, 자연으로 극복하기도 하지만 근본적인 원인은 실력이 예전처럼 빠르게 늘지 않기 때문입니다. 실력의 상승은 경험의 축적과 계단식 레벨 상승이었는데요. 하지만 어느 정도 수준에 도달하면 지금까지의 방식으로는 잘 성장하지 않는 지점이 옵니다. 다들 약속의 땅이라고 부르는 영역입니다. 이 구간을 돌파한 고수분들의 경험을 여쭤봤을 때 한때 욕심이 나서 문제풀이뿐만이 아니라 개인 트레이닝으로 돌파 후 실력을 유지하는 상태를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여기서 부상을 입어 실력이 미끄러지시는 분들도 있었습니다. 실력이 오른 초기에 신체와 신경이 적응하지 못했지만 무리하다가 운동 한계 영역을 넘은 경우가 많은 것으로 파악했는데요. 근육, 신경계, 인대, 그리고 부위별 성장 속도가 모두 다르지만 적응 기간을 주지 못했기 때문으로 추정됩니다. 정리를 해보자면 첫 번째, 클태기 구간을 빠르게 돌파하기 위해서는 무리한 문제풀이가 아니라 지겹지만 오히려 안전한 개인 트레이닝을 해야 합니다. 두 번째, 그레이드를 올린 후에는 운동량을 더욱 예민하게 관리하면서 적응의 기간이 필요하다는 것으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클태기 무사히 벗어나시길 바라며 만약 도움이 되셨다면 즉시 공유 부탁드립니다.